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입니다. 유월 일일 목요일 밤에 방송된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후속 예능이죠. 스핀오프 프로그램 미스터로또의 사회 방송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에서는요, 어, 시즌투의 탑세븐하고요. 그리고 황금기사단의 박서진, 김용필, 그리고 원래는 재하가 나왔었는데요. 재하 대신에 추혁진이 나오고요. 그리고 나머지 네 명이 이제 교체 특별 출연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 어제는 여전사 사인방이 출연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들이 황금기사단의 멤버인데요. 은가은이 나왔고요. 윤수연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설하윤이 나왔고 전유진이 나왔는데, 어제는 이렇게 전유진과 박성훈의 대결도 볼만한 대결이었고요. 그리고 듀엣 무대도 함께 했어요. 살다 보면이라는 듀엣 무대도 멋진 무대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된 게 어제 방송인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대결 중에서 관심을 끌었던 대결은요, 자, 이들입니다. 추혁진과 박지현의 대결도 관심거리인데, 어제는 추혁진이 백 점을 맞아서 우승을 했어요. 승리를 했다. 우승은 아니고요. 승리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박지현과 추혁진의 자존심을 건 정면 승부가 이제 한편의 반전 드라마를 보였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도 나와 있는데요. 그리고 나상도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하윤의 대결도 재밌는 대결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드디어 만난 팀 대표의 퍼포머들의 대결이다라고 하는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왔고요. 이 대결도 재미있었고요. 또 볼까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전유진과 박성호는 듀엣 무대도 펼치고요. 대결도 펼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고요. 자, 보다 어제 무대에서는요, 관심을 끌었던 부분은 이렇게 여전사 사인방이요, 오픈 무대에서, 자, 볼게요. 이렇게 Don't Touch Me라고 하는 합동 무대를 화려하게 이렇게 펼쳤고요. 그리고 어, 이 탑세븐의 네 명의 합동 무대도 있지 않았습니까? 박지현하고 안성훈하고 그리고 최수호하고 진욱의 이렇게 나야 나의 무대도 멋진 무대였고요. 전유진은 미운 사내, 그리고 바람길의 싱글 혼자 무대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유진하고 박성훈 같은 경우 살다 보면이란 듀엣 무대가 아주 멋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박성훈은 남자는 말합니다라는 무대를 꾸며서 어제도 재밌게 방송이 진행이 됐는데, 결과는요, 궁금하시죠?
전주의 시청률이 계속 삼 회 방송에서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팔 점 육 퍼센트의 첫 방송의 시청률이었는데 그 다음에 팔 점 이, 그리고 지난주 같은 경우에 육 점 구 퍼센트의 시청률을 보였거든요. 어제 방송은요 <laughs> 반등했습니다. 다시 조금 더 올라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닐슨 코리아의 홈페이지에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티비조선의 자, 미스터 로또의 일부 방송은 칠 점 팔 퍼센트를 찍었어요. 칠 점 칠오사인데 반올림에서 칠 점 팔 퍼센트니까 전주보다 영 점 구 퍼센트 포인트가 올라갔고요. 그리고 이 부 같은 경우는 육 점 팔 퍼센트를 찍었어요. 칠 점 팔, 육 점 팔. 비교적 높은 시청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어, 이 미스터, 어, 트롯의 시즌 투하고요. 불타는 트롯맨의 후속 예능 중에서는요. 지금 세 개가 진행되지 않습니까? 미스터 로또가 가장 높은 시청률. 메인 타임, 메인 방송 시간대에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목요일 열 시에 방송하기 때문에 미스터 로또가 가장 인기 있는 자, 후속 스핀오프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어제도 이렇게 참 하락하던 시청률을 반등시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제 비교적 재밌게 진행됐다 이렇게, 어, 설명드릴 수 있는데요. 자, 이렇습니다. 자, 이런 무대가 꾸며진 게 어제 방송인데 전유진과 박성원의 무대도 재밌었고 또 재밌었던 부분은요. 전유진의, 어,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탑세븐 중에서 one pick이 누구냐라고 하니까 어, <laughs> 박지현을 꼽았습니다. 박지현을 보고 어우, 실물 보니까 너무 떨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도 재밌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전유진 같은 경우는요. 어, 그때 당시 미스터, 미스트롯 시즌, 미스트롯 시즌 투에서 준결승 이전에 탈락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심사의 공정성 문제 여러 가지 논란을 불러일으켰는데 오히려 잘 됐어요. 왜냐하면 불타는 트롯맨의 후속 예능인 불타는 장미단에도 러브콜이 오고 출연 요청이 있어 그쪽도 출연하고요. 좀 자유로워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여기 후속 예능에도 이렇게 출연하고 말하자면 서혜진 본부장의 부름에도 가고 티비조선의 부름에도 이렇게 출연을 하는 전유진이라 오히려 활동 반경이 넓어졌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노래 실력은 여전합니다. 훨씬 더 발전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방송됐던, 자, 보도록 할게요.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스핀오프 프로그램 미스터 로또의 사회 방송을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방송도 조금 재미있어졌다. 전주보다 시청률이 좀 더 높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